밀크티로 이제 색다른 걸 또 할 수 있는데, 이거는 똑같이 얼음을 넣어주고, 얼음 적당히 넣어주고. 밀크티 맛만은 좀 지겨우니까 사실 이건 좀 약간 검증된 맛이야. 밀크티를 그 정도 넣어주고, 미숫가루 궁합이 잘 맞아요. 좀 흔들어주고. 자, 어, 싹이야 이거? 이거는 혁명이야. 감독님? 빨리 와봐요.
저요! 일단은 이거는 맛이 보장돼 있어.
우리 감독님 또 이제 미숫가루를 또 좋아한다 해가지고 고! 근데 말은 해주면서 먹어야 돼요, 감독님. 응?
아까보다 더 맛있어.
어때요? 맛을 빨리 말해. 빨리.
쓴맛이 최대한 적고 미숫가루 맛이 돋보이는 맛.
어.
너무 맛있어.
여러분들 걸쭉하게 먹을 거면 이렇게 먹어요. 이거 되게 괜찮은 조합이야. 근데 밀크티는 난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뭐 피피엘 받거나 그런 거 아니야. 음.